안녕하십니까. 주어도 없고 쓸개도 없고 곧 멘탈도 사라질 한상현이라고 합니다.
가자이! 자, 오늘 이분이 오늘의 컨텐츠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 겁니다. 어, 어떤 설명일지 보시면 됩니다. 어, 다른 카트라이더 유저분들은 다 쓴다고 하더라고요. 정지를 안 당하는 거의 옵션이라고 보시면 돼요. 정지율이 영 퍼센트래요. 이게 뭐라 했더라? 하여튼 다 설명해 주시네요. 아니요, 프레임은 아니에요. 어, 이분이 말할 겁니다. 일단 모맥보다는 아니에요. 제가 최근에 모맥을 만났었기 때문에 어, 이분이 이제 제보를 해주시더라고요. 엔디비아나 레지스트리는 관련이 없는 거라고 하시네요. 그리고 다를 사용을 하시는 프로그램에, 프로그램에서 조금 응용을 해서 사용을 한다고 해요. 어, 일단 그래서 제가 오늘 볼 겁니다. 아까 전에 이분이랑 뭐 테스트를 좀 했었고, 헤르츠 변경도 없다고 합니다. 어떻게 보면은 이분이랑 부딪히면은 느끼지만 몸에 가까워요. 몸에게 가깝습니다. 그냥 저는 핵인 줄 알았어 초반에. 오케이, 가자. 뭐 이런 식, 뭐 이런 식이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저분은 일단 핵이 아니에요. 핵이면은 정지를 당했겠는데, 보셨죠 여러분들 방금? 그때 만났던 모맥이랑 비슷비슷해요. 근데 저게 핵도 아닌 그냥 프로그램에 의해서 거기에서 응용을 한 버전이라고 하니까, 그때 그거지 완전 미끄러지듯 그거 보이지 얘들아. 자, 또 부딪힐게요. 어우 야씨. 어, 제가 지금 무브로 진행하는 이유는 어, 붙어가기 위해서 무브로 하는 거고요. 자, 혹시 어떤 프로그램인지 인지도 말해줄 수 있나요? 가자. 키 매크로라는 프로그램으로 한다고 하네요. 일단은 저는 없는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저는 뭐 당연히 몸싸움이 날아갈 수밖에 없고, 넥슨 쪽에서는 정지를 아예 안 시킨다고 해요. 키매크로는. 지금 정지율이 영 퍼센트라고 하는데 왜 정지율이 영 퍼센트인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아, 근데 이거는 솔직히 나는 절대 못 이기지, 내 몸싸움으론. 나는 이제 일반 설정만 건드린 거니까.
어, 그 프로그램이 어, 불법 프로그램인 건가요, 혹시? 아, 불법 프로그램이네. 그렇긴 한데. 아, 아, 노딜 프로그램으로. 하긴, 근데 맞는 말이지. 노딜, 나, 나도 노딜 정지 먹는 거 못 봤어. 아, 그래, 왠지 요즘 애들이 몸싸움이 세더라, 다. 아, 무부하는 사람들은 이분은 악용할 생각이 없어요. 나한테 알려주는 거야. 지금 카트판이 좀 카트라이더 하는 애들이 이렇게 지금 사용을 하고 있다고 나한테 제보를 해주시는 거라서. 오케이, 가자. 일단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싶은 거는 오늘 이 영상을 찍어드리는 이유는 제보가 들어와서 영상을 보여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이 저분이 뭐 사용하시는 뭐 프로그램을 뭐 사용하라? 추천드리고 싶지는 않아요. 네, 추천드리고 싶지는 않고요. 어, 웬만하면 사용은 하지 마세요. 하지만 근데 저렇게 이, 사용을 많이 하는 사람들이 있다. 어, 어떤 말이냐면 지금 저 프로그램처럼 지금 저걸 이용을 하고 저걸 사용하면서 뭐 거의 몸싸움 핵급으로 몸싸움을 하는 유저들이 많다라는 걸 저분도 이제 제보를 해주시는 거예요. 제가 의문이 많았어요. 몸싸움에 대해서 의문이 항상 많았고 이제 그 의문점을 좀 풀어주는 좀 해답이 아닌가, 또 다른 유저, 카트라이더 유저분들에게도 좀 해답이 아닐까라고 싶어요. 웬만큼 안 사용하는 게 맞다고 보거든요. 어, 사용을 하지 않는 게 어, 저는 맞다고 봐요. 가자이. 자, 이제 이분이 말하네요. 아, 뉴비들은 무한부스터로 접하기 제일 편한데 안 그래도 무한부스터판이 고였죠. 그쵸? 어, 맞는 말이죠. 이런 프로그램 때문에 더 고일 필요 없까지는 없지 않나. 아, 그래서 이거를 이제 아 그래서 이제 이분이 익명으로 또 제보를 해주신 거예요. 이분이 좋은 의미에서 이분도 어, 그치. 어, 그건 맞죠. 어, 맞는 말을 하시네. 그래서 이분도 이제 그렇기 때문에 나름 솔직히 제보하기 힘들었을 거야. 그래서 제보해주신 것 같아요. 솔직히 이분한테 뭐 이분이 뭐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했는데 정말 어, 감사합니다. 일단 오늘 수고하셨어요. 어, 그쵸. 어, 말 잘했네. 이런 프로그램은 자기 실력이 절대 아닙니다. 크, 말 잘했네. 그리고 일단 저분 관점으로, 저분, 저분 시점으로 한 이때부터 좀 볼게요. 용기 내서 하는 거죠, 저 사람도. 자, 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어. 이거는 자기 본인 실수? 야, 진짜 저렇게 해서 죽여가네. 이건 저죠? 방금 전에도 보면은 여기를 다 밀어버렸어. 다 밀어버리고 지금 자기가 이제 죽은 거거든? 어, 이거는 본인 실수. 제 실수 보면 넘, 넘겨드릴게요. 민망하시죠, 살짝? 아, 알아요. 어, 민망하신 거 알아요, 저도. 자, 이제 이 부분에도 어떤 사람이 이제 테러를 하거든, 막? 어, 이제 여기서 어떤 사람 테러할걸? 어, 여기서, 여기서 이제 막, 막 벽에 그냥 막 벽, 어떻게든 이, 이렇게 이기려고. 어, 저렇게 막으면은 어쩔 수 없다 이거야, 저분은. 와, 방금 뭐야? 아, 직부로 꼽았는데 그냥 밀린 거구나. 아, 뚫린 거라고요? 자, 여기서 이제 세 명이 달라붙죠? 아, 나 그리고 나 더 이해가 안 가는 게 여기 구간이거든? 직부로 꼽으러 와, 내가 봐봐. 이제 둘이서 직부로 꼽으러 가거든? 아무것도 못해. 분명 부딪혔어. 분명 부딪힌 거야. 근데도 안 되더라고. 가자 이. 자, 이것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분도 이분 고정으로 해서 볼게요. 와, 여기서 이렇게 하다가 이거는 밀릴 수밖에 없었던 거고, 야, 이분도 무적은 아니야. 지금 사용하시는 거 보면 무적은 아니고 어느 이제 자기가 본인이 입력할 때만 이제 무적이 되는 것 같아.
아, 이렇게 해서 일단 죽었고. 와, 뭐야! 와, 여기 다 다운시키네. 와. 자, 일단 오늘 이분이 제보해주시는 건 뭐 이 정도예요. 어, 이런 저런 프로그램이 있다. 하지만 이제 뉴비분들 그리고 초보자분들이 처음으로 접할 수 있는 채널은 무한부스터인데, 무한부스터에서 저런 프로그램을 사용을 하면은 솔직히 뉴, 뉴비인 분들이 많이 빠져나가니까, 그래서 이분은 이제 그런 걸 걱정을 하셔서 이런 프로그램이 있다고 해서 익명으로 지금 제보를 해주셨습니다. 어, 솔직히 이런 프로그램을 사용하는 건 안 좋은 거고 웬만큼 사용을 안 해주셨으면 합니다. 뭐 나중에 이 영상을 뭐 어디 뭐 넥슨이 볼지는 모르겠지만, 뭐 저런 프로그램들이 뭐 문제가 안 된다면은 솔직히 뭐 어쩔 수 없지만, 문제가 된다면 제재가 이루어지는 게 맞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총대 메고 영상 올립니다. 오늘의 영상 여기서 종료할게요.